모든 사람들은 지혜 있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. 자신의 삶의 목적을 위해, 자신의 삶의 의미를 위해. 성경 안에 지혜의 인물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으니 바로 솔로몬입니다. 백성을 잘 다스렸던 왕, 지혜로운 판단을 했던 왕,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던 왕, 3,000개의 잠언을 말했던 왕으로 지금도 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그는 처음부터 지혜 있던 자가 아닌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자로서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지혜를 간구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의 기도를 기뻐하셨습니다. 이 시대도 지혜로운 삶을 구하는 우리들에게 성경은 지혜의 근본을 소개합니다. 그 지혜로운 삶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